안녕하세요. 낙서하는 기민의 기민입니다. 어느덧 2020년이 되었는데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활기찬 한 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새해 목표는 세우셨나요? 저는 항상 새해가 되면 목표를 세웠었는데 올해는 그냥 생략했어요. 세워봤자 책 몇 권 읽기, 운동하기, 영어 공부하기 이런 것들일 텐데 매년 아쉬움만 남는달까요? 사실 작년 목표가 뭐였는지 생각도 안 나요. 그치만 유튜브를 시작한 만큼 그림 그리고 글 쓰는 일은 꾸준히 하게 될 테니까 이것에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새해 계획에 그림을 그리는 것은 어떨까 조심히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준비한 영상, 그림을 그려야 하는 이유 혹은 그림을 그리면 좋은 점 몇 가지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두둥. <laughs> 나의 하루가 의미 있어진다. 그림을 그린다고 해서 내 하루가 굉장한 변화를 겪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에서 좀 놀라운 변화를 겪었달까요? 저 같은 경우는 그림일기 형식으로 그림을 매일 그리기 시작했는데 오늘 하루에 있었던 일을 되짚어보고 그걸 글로 먼저 생각하고 어떤 그림으로 표현할지 핀터레스트를 뒤져가면서 참고할 사진들을 찾는 그 과정이 정말 즐거웠어요. 이게 반복되다 보니까 하루를 보내면서도 틈틈이 오늘은 뭘 그릴까, 그림에 어떤 글을 쓸까 하는 고민을 하게 되는 저를 발견했을 때 스스로가 약간 내 하루가 좀 더 농도가 짙어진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두 번째, 처음에는 단순히 마음에 드는 사진을 찾아서 그림을 그렸는데 이게 반복되면서 2장 혹은 3장의 그림을 참고해서 이렇게 조합하기도 하고 또는 상상한 장면에 쓰일 도구처럼 그 사진을 찾아보기도 하거든요. 그런 과정에서 뭔가 창작할 때 느끼는 카타르시스 같은 걸 경험하게 돼요. 이게 또 이런 즐거움이 내가 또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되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다음 그림이 기대되게 되고 또 즐겁게 그리게 되고 무엇보다 이 과정이 즐겁다는 게 제일 중요하고 이러한 과정이 반복되면서 내 그림에 개성이 생기겠구나, 그리고 나는 더 개성 있는 사람이 되지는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일상생활에서 사물이나 사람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이 생겼는데요. 예전에 3, 4년 동안 제가 사진에 빠진 적이 있었는데 그때 뷰파인더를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이 생기는 경험을 했거든요. 예를 들어 예전에는 보지 못했던 물에 비치는 폭죽의 빛을 본다거나 벽의 불규칙한 갈라짐 등을 좀 더 유심히 보게 되고 그러면서 뭔가 표현할 것들을 찾고 아름다운 게 뭐가 있을까 보게 되는 거예요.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는 큰 덩어리를 먼저 구분하고 그 덩어리 안에서 먼저 그려질 것들을 상상하면서 세상을 바라보게 되니까 일상이 즐거워졌어요. 예전에 제가 당구에 빠졌을 때 네모난 것들만 보면 공들이 이렇게 굴러가는 상상을 했던 것처럼 요즘은 스케치북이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재밌습니다. 네 번째, 활력이 생겨요. 일상생활이 반복되면서 뭔가 지루함을 느낀다거나 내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모르게 지냈던 지난 날에 비해서 그림을 그리면서 세세한 부분들의 활력이 생겼어요. 이 활력이란 게 되게 중요한 요소인데 제가 30대 이전에는 삶의 목표가 행복해지는 거였거든요. 근데 30대가 지나면서 나에게 활력을 주는 사람, 활기를 주는 행위가 얼마나 행복에 가까운 요소인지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행복이라는 모호한 목표에 비해서 훨씬 구체적이고 확실하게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이게 나의 가치관에 대한 생각도 좀 더 분명해졌다, 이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 그림 실력이 늘었어요. 아마 그림을 전공으로 하시는 분들도 엄청나게 많으실 테지만 그림이라고는 전혀 배워본 적이 없는 저로서는 이렇게 3달가량 시간으로 이만큼 그림이 늘었다는 것에 대해서 엄청난 성취감을 느끼고 자신감이 생겼어요. 그림을 그릴 때 이렇게 한 획 한 획 작은 선들이 모여서 분명한 대상이 표현되는 과정을 보고 느끼면서 마치 나의 미래도 분명해질 거라는 위로를 받는달까요? 어떤 일을 하든 느낄 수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이것처럼 간단하고 저렴하게 느끼긴 힘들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제가 그림을 그리면서 느꼈던 좋은 점 5가지인데요. 많은 분들이 그림을 그리면서 제가 느꼈던 것들 이상을 느꼈으면 좋겠어요. 물론 사람마다 느끼는 부분은 다르겠지만 분명 더 많은 장점들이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행복한 하루 그리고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